지난 7월 일본의 경제보복 이후 우리나라에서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7월과 8월 일본의 전년 동기 대비 한국 수출 규모는 계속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7월 반도체 부품 3개 품목에 대한 일본의 갑작스러운 수출 규제 조치 이후 우리나라에서는 일본 상품 불매, 일본 여행 안 가기 운동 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7월 이후 일본의 한국 수출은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일본 재무성의 자료를 보면 7월 대한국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마이너스 6.9%를 기록했고 8월에는 마이너스 9.4%로 확대됐습니다. 특히 관광과 함께 자동차, 맥주 등 상품 수출 감소가 눈에 띕니다. 일본을 찾은 한국 관광객은 8월 기준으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19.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 가운데 규슈와 쓰시마 등 일부 지역에서는 40% 이상 줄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일본산 맥주도 전년 대비 97% 줄었고 자동차의 경우 혼다는 80.9%, 닛산은 87.4%, 인피니티는 68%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인 일본의 무역 수지 악화로 일본 수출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오히려 커졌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일본의 8월 대한국 수출액은 4,226억 엔으로 전체 수출액의 6.9%를 차지했습니다. 7월 6.6%보다 0.3%포인트 늘어난 수치로 수출 규제 이전인 6.3%보다 0.9%포인트 늘었습니다. 일본의 총 수출액이 줄어들었지만 대한 수출액 감소율이 낮았기 때문에 비중이 더 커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일본의 수출국 3위 지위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TV 김용민입니다.